난 네 편이야.
안녕하세요. 3분 트롯입니다. 홀리듯 바라보게 만드는 슈퍼스타 가수 영탁의 싱글 앨범 니편이야 티저가 공개되었습니다. 5월 19일 영탁의 유튜브 채널 탁스튜디오에서는 오후 6시에 신규 싱글 앨범인 니편이야 뮤직비디오 티저를 공개했는데요. 지난 저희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3분 트롯에서 영상을 제작하여 뮤직비디오 티저 소식을 전했습니다. 간단히 설명드리면 39초의 짧지만 임팩트 있는 영상에 팬분들의 설렘을 가중시켰으며 군중 속의 고독을 느끼는 듯 공허하지 않기 위해, 외롭지 않기 위해 많은 사람들과 교류를 나누지만 돌아오는 길에는 왠지 모를 공허감과 외로움이 더 심하게 몰려오는 것처럼 왠지 모를 고독함이 궁금증을 자아내게 했는데요. 이를 본 팬분들의 반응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탁스튜디오의 구독자부터 알아보면 3.89만 명입니다. 아직 이전 채널이었던 영탁의 불쑥TV가 47.2만 명이라고 보면 아직 새 채널의 구독자 수가 턱없이 부족하지만 이번 니편이야 티저 영상은 게시된 지 5시간 만에 기존 구독자 3.89만 명을 넘는 4만 명의 시청 기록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 정도면 싱글 앨범이 공개되는 5월 22일까지는 엄청난 시청 기록을 기록할 것으로 보여 안심이 됩니다. 제 생각에는 기존 구독자분들이 반복 시청을 통해 영탁씨를 응원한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왜냐면 시청 기록에 비해 좋아요는 1만 건으로 실제 좋아요는 각 계정당 한 번밖에 누를 수 없기 때문에 현재 기준에서 티저를 시청한 분들이 좋아요를 눌렀다는 가정하에는 한 분당 4번의 뮤직비디오 티저 시청을 했다고 볼 수 있겠네요. 영탁씨, 이렇게 구독자와 팬분들은 당신 곁에 있습니다. 저희의 정성과 당신을 향한 지지가 느껴지시나요? 또한 현재 2500개 이상의 댓글이 달리며 영탁씨의 컴백을 모두 응원하고 있는데요. 그 내용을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울 영탁님 응원합니다. 이 편이야. 응원하겠습니다. 승승장구하세요. 국민송 갑시다. 응원합니다. 나도 울왕자님 편인 울가수님 니 편이야. 한 소절만으로도 기대만 발입니다. 티저만 봐도 설레입니다. 새로운 출발 축하하고 날개 달고 승승장구하길 천재 뮤지션 영탁님 격하게 응원합니다. 평생 응원하고 사랑합니다. 니 편이야. 5조 5억 번째 돌려보는 중. 무슨 장르? 천재 뮤지션 영탁 넘넘 기대돼요. 짧지만 몽환적인 느낌스 감질나요. 빨리 완곡 듣고 싶어요. 사랑합니다. 영탁님. 언젠가 모두 만나게 됩니다. 등의 댓글을 남겨주셨는데요. 저도 정말 이 짧은 영상에서 헤어나올 수 없는데요. 특히 이 부분 계속 귀에 맴도네요. 어쩌죠? 다시 한번 들어보시죠.
난 네 편이야.
특히나 짜신님께서 남기신 댓글에 특히 공감합니다. 이 영상에서 빠져나오는 방법 좀. 이제 정말 컴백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영탁씨는 아마 컴백 무대를 위한 준비로 바쁜 일정을 보내고 있을 텐데요. 여러분, 영탁씨의 새로운 소식을 아시려면 유튜브 탁스튜디오 알림 설정과 공식 네이버 카페 탁스튜디오의 공식 콘텐츠란을 보시면 빠른 소식을 아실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게 어려운 분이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럼 3분 트롯 채널을 구독과 알림 설정해주시면 빠르게 소식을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영탁 화이팅! 난 네 편이다. 이상 3분 트롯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